마지막으로 우리가 변화된 삶을 나누는 이 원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삶의 나눔은 바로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는 먼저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고 회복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변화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러한 제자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사람으로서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들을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너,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복의 근원이 돼야 돼요. 즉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삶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중요한 방법은 여러분의 삶을 진지하게 정직하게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한송이 집사님이 간증한 것처럼 이십 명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아마 그 현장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진지하게 나눌 때, 그리고 내가 행복해진 삶, 내가 변화된 삶을 진지하게 나눌 때 그 이십 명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내 삶을 정직하게 나눌 때 굉장한 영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두 가지를 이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눔은 다른 사람에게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본인이 예수님을 만난 사건을 사도행전 구 장, 또 이십이 장, 이십육 장 세 번이나 반복해서 고백을 하고 나눕니다. 왜냐하면 내 삶을 나누는 것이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세상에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믿어주고 늘 여러분들을 생각해주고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여러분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눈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선한 영향이든 나쁜 영향이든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일대일 양육이라든지 목장 나눔이라든지 교회 간증이라든지 이런 나눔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제가 초모임할 때 우리 목자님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우리 교회가 거의 매주 간증을 하고 있는데 이 간증을 들으면서 참 좋았던 점을 한번 나눠줘 보세요. 했더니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 중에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나누려고 해요. 먼저 세 가지. 뭐가 좋았느냐면은 첫째는 간증을 들을 때마다 도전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한송이 집사님이 간증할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전받았을 거예요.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나도 힘을 내서 저렇게 회복돼야 되겠구나. 그냥 저분은 자기의 변화된 삶을 이야기했을 뿐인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전받고 있어요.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지난주 홍종근 집사님의 간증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전받았어요. 또 그 전주에 송현주 집사님 그 성경 암송을 통해서 변화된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나도 성경을 암송해야 되겠다. 막 그래서 암송 노트를 만들기도 하고 암송 구절을 사기도 하고 엄청난 일들이 있었어요. 그냥 본인은 자기의 변화된 삶을 그냥 이야기했을 뿐인데 그것이 자기도 모르는 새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영향이에요. 두 번째로 좋은 점은 뭐냐면 그 간증을 들으면서 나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문제를 보면서 또 내 문제를 보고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나? 나는 지금 변화되고 있는가? 내 자신을 점검하고 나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가장 많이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인데 너무너무 똑같은 문제로 작업을 하고 회복된 사람들을 많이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그러한 사람의 간증을 들을 때, 아, 나도 저렇게 적용하면 되겠구나. 아, 나도 저렇게 해보면 되겠구나. 그렇게 결정을 하는 거예요. 간증하는 사람은 내 간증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지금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사실 구체적으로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끔 저한테 연락 올 때도 있어요. 목사님, 제가 간증을 하기는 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버벅대가지고 아우 막 제 수치가 올라와요. 뭐 이런 분도 있어요. 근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그분의 간증을 통해서 이러한 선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죠. 여러분, 우리가 변화된 삶을 나눌 때 또 간증을 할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이에요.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은, 삶의 나눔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는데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나눔이 서로 구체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누지 않으면 상대방을 모르기 때문에 서로 구체적으로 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누면 서로서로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서로서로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회복해 나가는 것이다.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목자님을 통해서 나눔을, 이 간증을 통해서 좋았던 점 세 가지를 더 정리를 해보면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바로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많은 목자님들이 이, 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교회는 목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목원들, 우리 목장 식구들 외에는 서로 잘 모르는데 이런 간증을 들으면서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저분을 위해서 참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구체적인 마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간증한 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 공적인 예배를 통해서 서로 나누고 간증하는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모든 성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간증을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아, 저분을 위해서 좀 기도해드려야 되겠다. 저분이 더 승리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드려야 되겠다. 저분이 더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나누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나누면서 공감이 되면서 서로 친밀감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성장을 도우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서로 성장을 도울 수가 없고 영향력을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친밀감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여러분의 삶을 정직하게 나누고 여러분의 변화된 삶을 정직하게 나누면 여러분들을 향해서 친밀감이 느껴져서 자꾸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해요. 이 친밀감이 영향을 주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친밀감이 형성이 안 되면 상담을 할 수도 없어요. 친밀감이 형성이 안 되면 절대 전도할 수가 없어요. 누굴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장에 아무리 오래 참여해도 자기의 삶을 정직하게 나누고 또 변화된 삶을 나누지 않으면 친해지지가 않아요. 근데 정직하게 나누고 변화된 삶을 나누면 금방 친해져요. 한두 번 만났는데 한 몇십 년 만난 사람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서로 성장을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주일날 간증을 하면서 좋은 점은 그 사람이 이해가 되니까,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아픈, 아픈 사람이었구나. 저렇게 힘들게 자랐구나. 저렇게 힘든 과정을 겪었구나. 이것을 조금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해가 되고 수용이 되고 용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 교회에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서로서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서로 나누고 간증을 하다 보니까 비수용되는 행동도 우리가 수용이 되고 용납이 돼요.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서로 성장을 돕는 그런 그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용납하는 분위기예요. 여러분, 가르치는 분위기 속에서는 결코 사람의 변화가 되지 않아요. 서로 수용하고 용납하는 분위기 속에서 사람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는 내가 가르쳐서 절대 되는 게 아니에요. 언제 변화가 되느냐? 각각 스스로 아, 나도 변화돼야 되겠구나라는 본인의 결정이 있을 때 변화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내가 아, 나도 변화돼야 되겠다, 그 결정을 언제 하느냐? 누가 나를 가르쳤을 때 아, 내가 변화돼야지라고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오래 참아주고 나를 용납해주고 나를 수용해줄 때 아, 나도 변화해야 되겠네, 이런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절대 이 목장 안에서나 우리 모든 성도들은 가르치는 분위기가 되면 안 돼요. 어떤 분위기가 돼야 돼요? 용납하고 수용하는 분위기가 돼야 돼요. 그런데 우리 목자님들의 그 나눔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정직하게 서로 나누고 간증을 할 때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 대해서 가르치고 싶은 마음이 아닌 서로 수용이 되고 용납하고 이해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변화는 혼자가 아닌 함께 해나가는 것입니다. 서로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으면서 서로 성장을 도우면서 성장해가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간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십이 단계에서 열두 번째 회복의 원리는 우리가 변화된 삶을 나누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나누지 않는다라면, 그리고 변화된 삶을 고백할 수 있는 공동체가 없다라면, 첫째, 여러분 참된 신앙 고백하기가 어렵습니다. 입술로는 하겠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실 만한 참된 신앙 고백이 어려울 것입니다. 둘째, 여러분들이 만약 신앙 고백, 변화된 삶을 나눌 공동체가 없고 그렇지 않는다라면 여러분의 변화는 견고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위선과 이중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강력한 역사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눔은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나누지 않고 그런 공동체가 없다라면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이 단계에서 이 열두 번째 원리, 변화에 대해서 서로 나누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목장에 참여하기를 결정하고 목장 안에서 그냥 대충 뭐 일주일 동안 있었던 그냥 어떤 정보를 이야기하는 그런 수준으로 이야기하지 마세요. 정말 이야기를 한 주 한 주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 있는 간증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만드셔야 돼요. 이야기는 만드는 것입니다. 내 삶이 있어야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있어야 서로서로에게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이 목장에 참여한다라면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그저 일주일 동안 있었던 여러분의 삶의 정보를 사람들에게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그 정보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만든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십이 단계 실천을 하면서 아주 작은 것이지만 진정성 있는 여러분들의 그 이야기, 여러분들이 창조한 그 이야기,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그 이야기. 오늘 한송이 집사님이 간증한 그 내용은 한송이 집사님이 창조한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만들기까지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 자기 자신을 살펴보았습니다. 점검했습니다. 그 어려운 환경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부딪혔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변화된 삶을 나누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반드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그 현장 속에서 주의 말씀 붙들고 십이 단계를 실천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가는 이야기를 창조하고 만들어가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변화된 이야기를 목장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나누어가는 우리 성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교회, 예수님의 제자로서 성장해가는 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